사랑, 오늘 우리 마지막 하나님의 시작 마지막 다섯 번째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2008년도에 중국의 쓰촨성에 엄청난 규모의 지진이 일어났는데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이제 생존자를 구출하기 위해서 구조대원들이 땅을 파헤치고 아이 하나를 살렸어요. 근데 보니까 엄마하고 아버지가 옷을 뒤집어 쓰고 애기 젖을 물리고 애기를 살린 거예요. 부모는 죽고. 근데 그 엄마가 흙더미에 쌓이면서 죽기 직전에 휴대폰으로 문자를 아이한테 남긴 거예요. 그때 이제 그 문자가 발견됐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보배야, 만약 네가 살아남으면 꼭 기억해다오. 내가 널 사랑했다고. 이 문자를 이 구조대원이 발견한 거예요. 우리가 그냥 이 문자 내용과 이 자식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두 부모가 희생한 걸 생각하면 감동 이전에 참 마음이 아프고 부모의 사랑, 자식을 향한 부모의 사랑이 얼마나 정말 간절하고 대단한지 우리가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2절 말씀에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런 엄청난 말씀을 아브라함이 들었어요. 그때 아브라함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런데 3절에 한번 읽어봅시다. 3절 시작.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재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그런데 아브라함의 반응을 보면 3절에 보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 대목만 보면은 아브라함을 오해할 수 있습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그런 광신도인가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신속하게 하나님 명령에 준행하는 여기까지 오기까지 수많은 과정이 축적되어서 왔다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두 종을 데리고 갑니다. 하나도 아니고 둘을 데리고 갔다. 성경에서 두 사람은 증인의 숫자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생생하게 목격하고 증언할 수 있는 사람들이 뒤따라 올랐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4절에 보니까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3일째 되던 날에 모리아산에 도착을 했고 그곳을 멀리 쳐다봤어요.
그것을 멀리 바라봤을 때 아브라함의 마음이 얼마나 복잡 미묘했겠습니까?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니까요. 자, 이때 도대체 아브라함은 어떤 생각이었을까요? 자, 이 답을 히브리서 11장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요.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아브라함이 시험 받았을 때 어떻게 반응했다고 되어 있어요? 믿음으로 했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시험을 이기는 거는 믿음입니다. 시험을 이기는 거는 믿음이지 다른 걸로 시험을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데 그 자식 이삭을 드릴 때에 어떻게 드렸냐면 믿음으로 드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도대체 아브라함의 믿음은 뭔가? 도대체 어떤 믿음이었길래 자식을 하나님께 그렇게 드릴 수 있었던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진실한 신앙과 광신은 종이 한 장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종이 한 장 차이가 하늘과 땅의 차이로 갈라놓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그의 믿음의 실체를 한번 보십시다. 히브리서 11장 18절 먼저 읽어봅니다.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아브라함이 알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너의 자녀를 하늘의 별과 땅의 모래알처럼 많게 할 것인데 네 종 에셀도 아니고 또 그리고 이스마엘도 아니고 네가 100세의 아들을 놓을 건데 너의 이삭을 통해서 그렇게 할 것이라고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걸 아브라함이 믿고 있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자식 그 이삭을 드릴 수 있었나? 19절에 그 답이 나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생각한지라, 이 부분을 주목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하셨을 때 생각을 하셔. 생각을. 분명히 이삭을 통해서 자손을 번성하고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셨는데 지금은 그 아들을 번제로 드리려 한다. 이게 서로 상충되잖아요. 그때 아브라함이 생각을 했는데 그 아브라함의 생각의 요소가요, 보니까 19절에 앞에 보니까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뭘 할 것이다. 다시 살리실 것이다. 왜냐하면 분명히 하나님 이삭을 통해 대를 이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지금 바치라고 했으니까 아들을 죽는 과정에 내둬야 되는데 이게 상충되는데 보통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상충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브라함의 생각은 상충되지 않았던 거예요. 자, 여기를 주목하셔야 돼요.
대부분은 상충하는 걸로 고민하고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자, 이 19절에 생각한지라 이 단어에서, 이 헬라어 단어에서 아브라함이 생각의 요소에 세 가지를 가지고 생각을 해냅니다. 자, 우리 한번 그림을 한번 봅시다. 아브라함의 생각에 3요소가 있는데요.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이삭을 통해 자식을 이끌었다 하셨던 그 말씀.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자기의 말씀을 지키신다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기 때문에 능력 있는 분이다. 전능하신 능력이 있다라고 자기 믿었어요. 생각을 했어요. 자, 이 생각의 3요소에서 이삭을 바치라 했을 때 하나님 말씀과 현재 이삭을 바치라는 이 두 말씀이 일반적인 사람들을 볼 때는 하나님이 한 번 말하고 뒤집으시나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아브라함의 생각에서는 그게 상충되는 것이 아니라 연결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생각에는 이 3요소가 들어가 있습니까? 만약에 말씀만 우리 생각 속에 있다 하더라도요, 이것은 충돌이 됩니다. 우리가 만약에 믿음만, 하나님에 대한 믿음만 있었다 그래도 충돌이 될 것입니다. 이 3요소가 있을 때에 신앙의 시험의 순간을 이겨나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도대체 이 아브라함의 이 믿음은, 그 실체는 이렇게까지 올 때까지, 이렇게 믿음이 올 때까지 무엇이 여기까지 인도했는가? 자, 우리 이사야서 41장 8절 한번 봅시다. 한번 여러분들만 읽어주세요. 시작. 여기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뭐라고 부르십니까? 나의 벗이라고 불러요. 여러분, 이 나의 벗이라고 하는 단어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셨어요. 이게 벗, 나의 벗 그러면 우리는 그냥 친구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하셨다는 거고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사랑의 농도가 어떤 거냐면 이삭인 자기 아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했다. 그러니까 여기서 좀 이따 볼 거지만 아브라함이 이삭을 사랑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자식 얼마나 사랑합니까? 그런데 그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했다.
어떤 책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그 행위 밑바탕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기 머리로나 경험으로나 습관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셨을 때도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란 사실을 아는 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이 문제가 안 풀어집니다. 도저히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말씀과 경험이지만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에서 나온다. 이 친밀함이 뭐냐면 하나님이 얼마나 친밀합니까? 나의 벗 아브라함아, 이렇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사랑을 받았고 하나님도 그랬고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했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각자가 하나님과 나의 친밀함의 정도를 한번 측정해 보세요. 그래서 창세기 22장 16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여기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오해합니다. 자식도 안 아끼는 광신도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독자가 가치가 없는 게 아니고요. 가장 귀한 것이 아브라함 인생에서 이삭이잖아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 중에. 그런데 자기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그 이삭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이걸 주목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라고 했을 때 그 믿음의 농도는 무엇이어야 되냐면 내가 이 땅에 살면서 나하고 바꿀 정도로 귀한 것이 있어요. 자식이 아프면은 내가 대신 아프지. 자식이 안 되면 내가 실패하고 괴롭고 내 탓처럼 느껴지지. 자식이 힘들면 차라리 내가 대신 그 길을 갔으면 좋겠지 할 정도로 자식을 사랑하잖아요. 그런데 그 자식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 이 얘기인 겁니다. 자식을 사랑하지 말란 얘기가 아닌 거예요. 아마 오늘 이 새벽에도 자식들 문제로 기도하러 나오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거 잘한 것입니다. 그런데 자식 문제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그 자식에 대한 사랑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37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셨던 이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신 겁니다. 자, 37절 읽어봅니다. 시작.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나라 가정사가 참 살갑고 가정끼리 깊고 이런 문화권은 사실은 물론 가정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그동안 먹고 산다고 그렇게 가정을 희생하면서 살아왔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가장이 가정을 위해 산다고 했지만 정작 가정을 희생하면서 돈을 벌어서 갖다 주고 참 얼마나 어렵게 살았습니까?
미국에서 공부하고 또 왔던 어떤 목사님은 여러분 그 CBS 방송국 그 이제 이사장으로 오랫동안 하셨던 김장환 목사님 같은 경우는 사모님이 미국 분이잖아요. 그런데 크리스마스 때 사모님 생일이라고 미국에 있다고 미국 간 겁니다. 가족들이 있다고. 여러분, 제가 성탄절 예배 안 드리고 우리 가족 만나러 가야 된다고 짐 싸들고 가면 여러분들은 당연하지 생각하겠습니까? 목사님 저럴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겠습니까? 이게 문화가 틀린 거예요. 그만큼 미국은 가정 문화권이 돼 있고 우리가 그렇게 하면은 가정을 위해서 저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문화권에서 이 말씀을 대하면 아버지나 어머니나 자식은 덜 사랑해야지 이렇게 받아들인다니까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걸 오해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부모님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자식을 마음껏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왜 아멘을 안 하십니까? 자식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부모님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그러면 어떻게 사랑해야 됩니까? 그보다 더 사랑하라는 얘기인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한계치, 상한선인데 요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러분의 부모를 그렇게 사랑하고 여러분의 부모를 자식을 그렇게 사랑하잖아요. 그것보다 더 사랑해야지 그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 말은 부모나 자식을 사랑하지 말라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더 많이 사랑하세요. 하지만 하나님을 그보다 더 사랑하시라. 이것이 무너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너지면 말세 때는 넘어집니다. 왜 그런가? 자, 마태복음 10장 36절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사단이요, 우리가 사랑하는 걸 통해서 유혹하고 시험하거든요. 우리가 좋아하고 목숨처럼 아끼는 그걸 가지고 우리를 인질로 삼아서 넘어뜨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저를 포함해서 누구든지 이 함정에 다 빠질 수 있어요. 여러분, 자식을 위해서 부모가 옷을 뒤집어 쓰고 이 아이 하나 살리겠다고 희생하면서 아이를 살린 그 부모의 사랑이 얼마나 거룩합니까? 얼마나 정말 안타깝습니까? 정말 그 사랑을 본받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보다 우리가 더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되어야 된다. 만약 그렇게 안 되면 우리 가운데는 우상이 들어오게 된다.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마저도 그 밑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한다 말할 수 있나. 자, 이 말씀을 또 오해할까 봐 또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한번 봅시다. 22장 7절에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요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양은 어디 있나이까. 자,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이 아브라함을 부를 때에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보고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내 아들아. 여기서 얼마나 사랑이 느껴져요. 한 번만 그런 게 아닙니다. 8절에서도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있어서 주의해야 될 거는 주변 가족들에 대해서 의도치 않을 수 있지만, 의도적이지 않을 수는 있지만 우리가 상처를 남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부모는 하나님 사랑, 교회 사랑하는데 대신 나는 안 사랑해. 이런 느낌을 갖도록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간다는 얘기죠. 뭐냐면 우리 부모는 나를 너무 사랑해. 그래서 하나님을 나보다 그런데 더 사랑해. 근데 그게 자식에게 기분 나쁘거나 상처가 되지 않을 수 있어야 된다. 이 균형점을 찾아야 된다. 여러분, 이게요, 우리의 정말 걸어가야 될 살얼음판 같은 길이어야 된다니까요. 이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면 도리어 가족이 상처가 되고 서운하고 이렇게 됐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나도 사랑해. 근데 그게 나한테 상처가 안 돼. 나중에 볼 거지만 너무 고마워. 이렇게 되는 길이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서툴지만, 저를 포함하여 우리 모두가 그 길에 서툴지만 이제 그 길을 걸어가야 된다. 자, 창세기 22장 13절 읽어봅시다. 시작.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숯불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이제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리려 했을 때 이삭이 얼마나 괴로웠고 고민하고 당황하고 복잡했겠죠. 그런데 이때 보면 하나님이 이삭을 위해서 뭘 준비했다고 되어 있습니까? 숫양이에요. 그걸 딱 보는 순간 이삭은 하나님과 자기와의 그 갈등, 상처, 고민, 납득 안 되는 거, 이게 싹 풀리는 거예요. 싹 풀어진 겁니다. 그 숫양을 보고 이삭은 풀어졌어요. 자, 그리고 또 풀어집니다. 25장 창세기 11절 읽어봅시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자, 여기 말씀을 잘 보세요. 아브라함 죽었습니다. 자기를 모리아산에 갖다 바치려 했던 아버지가 죽었는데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뭘 주셨어요? 예, 그래야 크게 해야 자식한테 복이 가지요. 예? 박복합니다. 예? 자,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이삭에게, 여러분의 자녀에게 뭘 주셨어요? 내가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 자식들에게 뭘 주셔요? 그때 그 복을 받을 때에 이삭이 물론 하나님께도 감사하지만 누구한테 감사하겠습니까? 하나님한테 감사하지만 누구한테 감사했겠어요? 아버지한테 감사하지요.
부모님한테 감사하죠. 이게 다 우리 부모님이 예수 잘 믿어서, 하나님 잘 믿어서 부모님의 믿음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왔다. 여러분, 부모님이 새벽을 깨우고 자식을 위해서 기도할 때 당장에는 열매가 안 맺히는데 그 자녀가 어느 순간인가 자기가 부모님 돌아가시고 사는 고비고비가 있는데 그 고비를 다 건너갈 때 문득 깨닫지 않겠습니까? 내가 이렇게 감사한 날을 맞이할 수 있었던 거는 우리 부모님이 그때 나를 위해 기도해서 그런 거야. 부모님 나를 위해서 그렇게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이 순간이 오면 이 순간에 이삭은 아버지 너무 고맙습니다. 아버지가 그런 믿음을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걸 깨닫는 거예요. 이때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하나님에 대한 자기보다 더 사랑하시는 그 사랑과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상충되는 게 아니라 이게 조합이 되면서 감사하고 참 나는 복이 있다. 내가 내 부모를, 이런 부모를 내가 만났으니까 얼마나 감사하노. 그렇게 깨닫는다니까요. 그 결과치가 나옵니다. 창세기 32장 9절 읽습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이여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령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자, 손자 야곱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조부, 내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 다음 뭐라고 나오고 있습니까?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이 말은 이삭이 하나님을 잘 섬겼다, 대충 섬겼다. 잘 섬겨서 그 하나님을 야곱에게도 물려줬다는 거예요. 전혀 이삭에게는 모리아산이 상처의 충격으로 남지 않고 그에게는 너무 감사하고 복된 순간으로 남아있고 하나님은 그렇게 이삭에게 역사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창세기 22장 1절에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하셨어요. 노골적으로, 의도적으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다면 저와 여러분을 시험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무엇을 시험하셨습니까? 이사야 41장 8절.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즉 하나님과 우리 자신의 그 사랑의 그 깊이를 테스트해 보시는 거죠. 그래서 시험은 바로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이길 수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8장 36절 37절에 우리 끝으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죽임을 당하게 되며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아멘. 37절에 이 모든 일에, 이 말은 시험당하고 핍박당하는 이 모든 일에 넉넉히 이기는데 무엇으로 이겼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겨낼 수 있다. 여러분, 작년에도 어려운 일이 많았겠지만 올해 새해를 맞았습니다. 의도하든 의도치 않든 시험이 있고 어려운 고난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에 시험을 이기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 사랑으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보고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 시험을 건널 때마다 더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이 신년 특별 새벽기도의 주제 하나님의 시작, 우리 다섯 번째까지 시간을 가졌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시작이 되는 사람이 되자. 그러려면 은혜 받을 수 있고 말씀에 설득이 되고 순종하는 믿음이 되는 사람. 두 번째, 나는 무엇을 따르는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인가? 롯처럼 사람인가? 세 번째, 연단받자. 연단은 시험은 내 믿음의 한계를 파악하게 해서 겸손하게 하고 실패를 연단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되고, 이 연단은 나의 믿음의 순도를 끌어올린다. 네 번째, 꿈의 시작. 나 개인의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넘어 후손과 민족과 영원한 것까지 바라보는 비전을 가지게 하시고, 마지막 오늘 다섯 번째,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해